네. 용의 영혼, 흡수자, 스웨인입니다. 인장으로 시작할게요. 스웨인은 뭐 옛날에도, 스웨인도 은근히 리메이크 많이 됐었어요. 옛날에 이제 그냥 그 뭐지?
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궁극기로, 궁극기의 그 까마귀, 까마귀로 흡혈하는 주변에 지금이랑 약간 비슷한 느낌이죠.
까지
그거 있는, 그거랑 부동진, 바닥에 깔고 부동진 쓰는, 상대 멈추게 하-, 만드는 그런 스웨인에서 한번 바뀌어서 이제 Q 까마귀 날려서 견제한, 까마귀로 하나 깔고 여기 주변에 데미지 주는 까마귀로 견제하는 그런 스웨인이 있었고, 그 다음에는, 그 다음이 지금 스웨인이죠. 그래서 옛날, 옛날부터 이제 전통적으로 top mid를 많이 갔는데, 그 옛날 첫 번, 첫 번째 스웨인 때는 미드를 많이 자주 갔고, 두 번째 스웨인 때는 top을 자주 갔고, Q 견제력을 살려서 top을 많이 갔고, 그리고 지금 스웨인은 원래는 미드로 자주 쓰였다가 요즘 들어서는 원딜로 쓰이더라고요.
미니언
원딜, 비원딜, 비원딜로. 괜찮아요? 이 정도면 무난해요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점멸 써서라도 잡고 싶었어. 아이고, 안 맞았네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잡았다. 뭐야, 왜 이렇게 쉽게 딴 거야 방금. 아까 좀 이렇게 하지. 스웨인은 안 그래도 초반, 초반 라인전에서 힘을 써야 되는 챔프인데
승충합니다.
연운 가면 미친놈이지. 가더라도 지금 구 분대 안 가고 좀 천천히 가겠지. 아, 대포 놓쳤어. 기분 나빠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대포 놓쳤어. 싹 터트리고. 다음 이때도 잡는다.
도저히 막을 수
말했잖아, 다음 이때 너 잡는다고.
전장의 지배자
죽는, 너가 죽는 건 확정이었어, 루시아나. 죽기 싫었으면 뒤로 그냥 아예 쭉 뺐어야지.
너는 나한테 죽어주려고 했던 거야, 그냥. 죽기 싫었으면 쭉 뺐어야지.
전장의
궁 쓸 필요가 없죠. 그리고 이게, 아, 맞아. 이게 W를 맞추거나 E로 상대 땡겨오면 이게 스택이 차요. 스택이 차면 제 최대 체력이 늘고, 채, 추가 체력이 늘, 늘고, 그리고 피흡이 됩니다.
전설
개사기죠. <laughs> 맞출 수만 있으면 개사기인 거예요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너도 맛 좀 볼 테야? 막 되게 막 접대받는 느낌이야, 얘네들한테. 뭐야? 왜 맞았어? 안 죽었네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죽을 줄 알았는데. 속박은 안 맞지.
전설
피흡이 야무지죠. 한 방에 럭스가 터졌습니다. 뭐지? 아, 진짜 접대받는 느낌이라니까, 이거? 왜 한 명씩 와서 죽어주는 거야? 네. 집 갈 필요는 없고, 딱히. 일단은 계속 미드 한번 밀어보죠. 너가 힐 써줬냐? 힐을 써줘? 이 새끼가?
넌 뭐야? Q 회복 들어가기 전에 죽였죠. 근데 진짜 센데 지금? 얘가 왜 초중반에 왜 센지 알겠어. 아니, 초중반에 세다는 거에 이해가 돼요. 지금 미친듯이 세. 너 그것도 수학, 수학 터트려주고 죽는다 너. 여기서 계속 이러고 있어도 쟤네가 나 못 잡을 것 같은데? 죽나? 안 죽겠지? 죽네? 짜잔. 게임을 어떻게 끝낼지만 생각하면 돼. 이리 오렴. 이리 오렴. 아, 미포 빠르죠? 역시 미포 빨라요. 일단은 그러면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편하죠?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이리 와라 루시안. 톡. 잡았당. <coughs> 수학 삼십칠이에요. 편안하죠?
이제 좀 기다렸다가 궁 한번 돌면 궁으로, 궁으로 펜타 한번 하고 끝내죠. 자, 갑시다. 끝내죠. 자, 여기까지 스웨인이었습니다. 그럼 이만.